어?
랭킹 일 위. 아직 가는데.
랭킹 일 위 뭐, 뭐 찍는데니?
핸드폰 들고 온대.
아, 씨발, 아. 야, 이 영재 좀 받아주라.
아니다,
영재 내가 간다.
영재 해병대다.
페이스라 랭킹 일 위.
영재 해병대다.
아,
와, 해병대 맞나?
아, 야, 야, 야,
오늘 받을 왜
어, 야, 씨. 아, 니가 밀었다, 좀 전에. 니가 밀어놓고, 니가 밀어놓고 왜 그러냐, 진짜. 아, 씨발, 진짜.
아, 시원하다. 뭐?
어?
아, 아, 아.
야, 계곡, 계곡 괜찮나?
어?
지금 묶어지? 내 거, 내 거. 어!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오케이.
핸드폰 이거 챙겨야 된다.
이제 그 형, 형, 어,
내꺼 내꺼 내가 잡을게.
밑으로 내려오네. 어? 아, 열받아요.
이게 어떻게, 쓰레기 어딨어? 아, 애들 들고 왔나?
아, 생기다.
아.
생기다, 생기다. 가자. 감사합니다.
으아!
아이고 배라.
여기 다 버리지.
그런 거 같은데, 수박 버린 거 같은데.
저 지금 선수네.
어?
저 아니다.
저 우리 거 아닌 것 같고.
우리 거 아니라고?
음, 뭐 쌀은 모양이 아니네.
어디, 어디,
야, 수박 껍데기는 어쨌는데?
버렸다, 애들이.
어디 버리는데?
모르겠다. 저 숲풀에 버렸나?
신공이.
이거 들면 된다.
어?
아, 네. 형님.
거의 배가 남사이네. 들어줘.
안 좀
<laughs> 돈이 없다.
봐, 정술래 저 새끼 봐라. 너네 존나 당하고 있는 거다. 도망 게 손잡이 있는 거 들고 간다.
내가 좀 랭킹 일 위다 이거.
아.
와, 물 좀 담갔다 오늘 왔다.
어이, 존나 시원한데.
술래도 삽 좀 푼 거 같은데? 어? 삽 좀 푼 거 같은데.
술래? 좀 말랐네.
술래 잘했나? 술래?
어, 이걸
많이 푸지?
아, 여기 물배 찼다. 배 엄청 부르네. 아, 마스크 전이니까.
야, 나 근데 이런, 이런 계곡놀이 진짜 오랜만에 해봤다.
아, 나도. 아, 나 평생 갔어. 평생 갔어.
근데 이 코로나라서 가능하지, 여기도 코로나 아니면 사람 졸라 많을 것 같은데. 야, 마트 아이가, 저거.
어디? 안 보이는데?
동선가?
어디 마트?
일로 맞다.
마트는 있다고?
마트?
아니, 가는 길 모르고 가겠다.
가는 길이 이쪽인데 마트로 한번 가야 돼. 마트는 어차피 차 타고 가야 된다.
그래, 차 타고 가자.
그거 뭐?
마트?
야, 마트 갔다 가자.
글로 가? 근데 카드 있나 우리? 카드 없을걸?
아니, 그럼 왔겠지.
가는 길이 절로 가는 길인가? 아.
아, 맞나?
어디가 우리?
마트 어디인데?
마트는 저 앞에 있고 일로 나가면 된다.
아, 맞다. 일로 가면 된다. 일로 가면.
여기?
어, 아까 길 봤다. 일로 가면 된다.
마트지 안 카드 없다 이거 어차피.
카드 일단 내, 내가 먼저 결제할게 그러면.
아 그래? 지금 뭐 사게? 얼음.
얼음이랑 맥주랑.
얼음이랑 맥주랑.
그래.
와 맞다, 얼음 존나 싫어.
아우 담배 냄새.
우유도 하나만. 우유? 그럼 뭐하게? 양주랑 좀 물어.
아, 양주랑.
어, 까만 나 지금.
어, 어, 먼저 올라가면
아니 못 땄는데 구멍이 나가지고.
어, 누가 들었어 이거?
버렸다 애들이.
조성이 좀 들어가줘.
버릴 뻔했는데.
형님 같이 가자.
잠깐만 이쪽 들어가줘.
어디로?
이 집에. 네, 들어오나.
죄송합니다.
어?
영재 어디가? 영재!
너 최저인데 신발 신어야겠는데?
근데 아직까지는 물이 져서 좀 그나마 나은데 올라가면 더울 것 같다. 중간에 족구 못해서 못 자노. 족구 못해서 못 자노.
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. 또 정로.
응, 덥다. 뭐 족구 못할 것 같아. 벌써 뭐 사왔나? 아니구나.
또 안 걸어서 그래도.
뭐 샀나? 아. 어, 여기 씨 졸라 이상하다. 미끌미끌한데.
좀 뛰어나.